할렐루야. 라바야 칸달라리. 할렐루야.
하레라라 비라라 비시오 하캄베 용시오 하바라 요시비 호조지비 호조조 하제제 하제제 비제바 하자조 주바하시 하보자바 하비자바 하비자바 자바자바 하비자바 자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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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비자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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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레빈저론자바 샤바리오 킨자슈바 해주마주바 아버자바 하바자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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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라바라 반자바 아리아리엔다빈 샤라바 하자바르시 아르발라 샤바라 하빠 샤라바 하빠 샤라바 하빠 샤라바 하빠 샤라바 아르발라 샤바 히라바 파샤라바 카라바 샤라바라 샤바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리고 우리 전부예요. 예수님 우리 전부예요. 감사합니다. 기쁩니다. 행복합니다. 말씀 주시니, 성경책을 우리에게 주시니 감사합니다. 성령님 보내주시니 감사합니다. 주의 말씀은 내 길에 빛은 내 발등에 등불입니다. 주여,
마라바라 샤바 하야바 샤라바 하샤라바 하샤라바 샤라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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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라바라 요시카라바 캄바 샤라바라 발라라 욜로 샤라바라 아바라바 샴바요 샤라바라 샤라바라 샤라바 게리베라라 샤라바라 샤라바라 샤 아와샤바 와샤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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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샤 마바샤바 바샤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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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샤
말씀 주시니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성령님 보내주셔서 우리를 예수님 본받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신납니다. 재밌습니다. 주여, 살맛이 납니다. 말씀, 주여, 말씀 읽을 수 있도록 은혜 주시니 감사합니다.
마라바샤라바 하라바 샤라바라바 샤라바라 샤바라바 샤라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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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바 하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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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바 하바 샤바 하바 샤바 하바 샤바 하바 마라발라 샤라발라 원저 샤라발라 원저 샤라발라 아바로와 샤라발라 원저 샤라발라 바자 샤라발라 샤라바 아라발라 원저 샤라발라 바라라 샤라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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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바로 원저 샤라바 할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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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라바 아비어 샤바 아비어 샤바 아비어 샤바 아비어 샤바 아바시 아바 샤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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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바
영의 양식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말씀이 없으면 어떻게 삽니까? 할렐루야. 람비아디카티투 샤테가로 타수. 주여 감사합니다. 말씀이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요 말씀이 빛입니다. 내 발의 등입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을 알게 하시고 천국 가는 길 비춰주시고 영생 주시고 기쁨 주시고 진리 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야라발라 미샤바 하연도 비쇼바 하여토 비쇼다바 햇테메이원도 비쇼바도 비시 아바도바 쇼도바 연도비아다 쇼바 아페페 쇼바 바비아 아비연도 쇼바 페페페 쇼바 비어코 아비어다비연도 쇼바 옐라비 쇼바 그르벤다 쇼바 아비어kam바로 쇼바 비어토쇼 아바도바 쇼바 연도비 쇼바도바 쇼바도바 마라바 쇼바 할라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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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라발라빈다 샤라발라비엘라빈 샤라바 암바라바 샤라바 함바 샤라바라바 샤라바 하빠로와 샤라바라바 샤 아바샤바 아바샤바 아바샤 아바로 샤라바라발라 샤라바라바 슈바바 칼라베 샤라바라베 샤라바 아라발라 샤라발라 샤바 샤바
나그네와 행인 같은 우리에게, 주여 어디로 왔다 어디로 가는지 모르는 우리에게 눈을 뜨게 하시고 귀를 열어주시고 깨닫는 마음을 주사 주님을 찾게 하시고 그 빛을 따라가게 하시는 우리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믿음 주시고 죄를 고백케 하시고 죄를 씻어주시고 성령으로 거듭나게 하시고 생명의 말씀 깨닫게 하시며 우리 이름 생명책에 기록하시고 주님 뜻대로 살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기도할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무엇이든지 구하라. 무엇이든지 구하라. 기도한 대로 들어주신 아버지 하나님 얼마나 감사합니까?
아라발라 샤라바 샤라바라바 샤라발라 샤라바 하빠 샤라발라 샤바 아라발라 반샤 샤발라 샤라바 아라발라 샤라발라 샤라바 샤바바 해핀비바 샤라바르시 아바라 샤바라발라 샤라발라 샤
기도한 대로 다 들어주신다는 우리 아버지 하나님, 뭐든지 구하라. 내가 줄게. 내가 들어줄게. 내가 해결해 줄게. 내가 바꿔줄게. 기도하라. 할렐루야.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카라발라 샴바 오리엔도 슈라발라 샤라바 하파 슈라발라 샤 아바라 샤라발라 샤바 게베라 샤바 하야 아바라 슈아라바라 슈아바 열라슈 하바라바 슈아바라베시 아바라 슈아라바라 슈아바 카라라슈
내 것이 다 네 것이다. 내 것이 다 네 것이야. 내 것이다, 네 것이다. 내 사랑스러운 아들,
아라바라라 슈아바라바라 슈아바라 화슈아바라 슈아라바 화슈안다라바 슈아바라 슈아라 아라바라 슈아라바 하슈라바라 슈아라바라 슈아라바라 슈아바라
나의 기쁨, 내 아들, 내 딸들아, 사랑스러운 나의 자녀들아, 기도한 대로 들어주리라.
알로아 슈아 할라 슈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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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라 슈알라 할라 슈알라 랄라 슈알라 마라바라 슈알라 할라라라 슈알라 라라 슈알라 아라바라라 슈아라바라라 슈아바라 비오로로로로로로 아라바라라 슈아라바라라 할라랄라 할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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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라바라바라라 슈아라바라라 슈아라바라 할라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 기르비데라라라비에 슈아라바라라 할라리라라라비에 슈아라바라라 하칸나라라야라리시 아바라 샤라바라라 슈아라바라라 슈아바바 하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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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베리비라라리비언다 샤라바라바 샤라바라바라 스크라바라라 슈아바라 와스 와스
기도한 대로. 주여, 죄짓기, 죄짓지 않도록 죄가 싫어지게 해주세요. 죄를 떠나게 해주세요. 죄가 끊어지게 해주세요. 죄를 피할 수 있는 지혜 주세요. 그래 알았다. 내가 해결해 주리라. 성령께서 말씀하십니다. 계속 기도하라. 처음에는 마귀가 더 세게 덤빈다. 기도하면 할수록 마귀가 더 세게 덤벼요. 시험을 이겨야 돼요. 고비를 넘겨야 돼요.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연단을 통과해야 돼요. 처음에는 더 힘들어요.
아바사바 하바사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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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라바라라 샤바 하와 샤바 하바 샤바 아바샤바 와와야와 아비비리비비리리리리 알라라라 샤라바라리시 아바라바 샤라바라바라바라바라 아히랄라비 열라야라라 윗돈드라라비라이시 아라바라비라비안다 스케라바라라 샤라바라비안다 샤라바라비라비안다 샤라바라리시 아바라바라 샤라바라바 샤라바라비안다 샤라바라바 샤라바라 샤라바
기도하고 말씀 보면 더 힘들어요. 마귀 방해해요. 못하게 합니다. 이겨낼지어다. 이겨낼지어다. 주님 뜻대로 살라 그러면은 마귀가 싫어합니다. 방해합니다. 저항합니다. 공격합니다. 잠깐이다. 두려워하지 마라. 뚫고 나가라. 돌파 일어나게. 더 기도하라. 더 열심히 기도하라. 그러면 은혜 세계로 들어가리라. 할렐루야. 두려워하지 마라. 염려하지 말지어다. 염려하지 마세요. 두려워하지 마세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저희여 감사합니다. 저 천국을 소유한 자 모든 것을 얻은 것이다. 예수님을 소유한 자 모든 것을 얻은 것이다. 성령님을 스승으로 삼은 자 얼마나 행복하뇨. 그분이 다 가르쳐줘요. 주여, 우리는 보화를 발견했어요. 보화를 소유했어요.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죽음이 두렵지 않습니다. 할렐루야. 주님이 지켜주시니 미혹받지 않아요. 우리가 세상으로 나가지 않도록 우리 발길 막아주소서. 지혜를 주소서. 눈뜨게 하소서. 성령의 역사와 악령의 역사 뚜렷이 구분하게 하시고 마음 깃털처럼 가볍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무엇보다 육신의 건강을 허락하소서. 머리가 맑게 하소서. 몸이 깃털처럼 가볍게 하소서.
온몸이 날아갈 듯 힘이 넘치게 하소서. 정신이 맑아지게 하소서. 그래야 우리 주님 열심히 따라갑니다. 열심히 따라가요. 육체가 강건해야지 주님 말씀도 잘 들어옵니다. 비상한 기억력 주세요. 주여, 비상한 기억력을 주옵소서. 할렐루야. 전심으로 하나님을 구합니다. 전심으로 전심으로 주님께 향하는 마음을 주소서. 정직한 마음 주소서. 정결한 마음을 주소서. 마음을 창조하시는 분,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창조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내 안에 정직한 영 주시고 전심으로 향하는 전심전력의 영으로 함께 하소서. 그리하면 내가 전심전력을 다하여 주님께 달려갑니다. 전심전력을 다하여 달려갑니다. 주여, 아버지 뜻을 행할 수 있도록 지혜를 충만하게 해주시고 지혜를 넘치게 해주시고 아버지 뜻대로 살 수 있게 하소서. 아버지 뜻대로 사는 것이 소원입니다. 즐거움입니다. 마귀를 물리칠 수 있는 지혜를 주시고 힘을 주소서. 오직 한 가지 소망, 주의 말씀을 온전히 지키기 원합니다. 주의 말씀이 내 마음의 기쁨이요 즐거움입니다. 주여, 아버지 감사합니다. 나의 가는 길을 굳게 하소서. 시온의 대로 열어주소서. 나로 주님의 말씀을 온전히 지킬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소서. 좌우도 돌아보지 않도록 지켜주소서. 내 안에 정직한 마음을 주소서. 지혜로운 마음을 주소서. 내가 주의 말씀을 온전히 깨닫고 미혹되지 않고 오해하지 않고 온전히 깨달아 실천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내 마음이 내 마음을 붙들어 주소서. 주의 말씀에서 떠나지 않게 하소서. 주의 말씀 꿀송이처럼 달게 하소서. 내 마음이 주님의 법을 떠나지 않도록 주여 발걸음 지켜주소서. 마음을 붙잡아 주소서. 마음을 지켜주소서. 마음을 창조하신 주님, 마음을 지켜주소서. 마음을 지켜주소서. 그리하면 전심으로 주님께 향하리다. 전심으로 주님께 향하리다. 할렐루야.
주여 또 기도합니다. 내 눈을 열어주세요. 말씀 볼 때 내 눈을 활짝 열어서 주의 법의 귀한 것을 보게 하소서. 주의 법의 비밀을 보게 하소서. 약속대로 보게 하소서. 열어주소서. 깨닫게 하소서. 깨달음 주소서. 우리가 아무리 기도해도 깨달을 수 없어요. 주님이 은혜 주셔야 됩니다. 은혜 주셔서 깨닫게 하소서. 주여 감사합니다. 깨닫게 하소서. 할렐루야. 주의 말씀을 깨달을 때 기쁨이 넘쳐요. 즐거움이 넘쳐요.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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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주의 말씀을 내 눈에서 숨기지 마소서. 숨기지 마소서. 훤히 보이게 하소서. 감추지 마소서. 그 말씀을 사모합니다. 주의 말씀을 간절히 찾습니다. 내 눈에 보이게 하소서. 눈을 열어주소서. 눈을 열어주소서. 내 안에 주의 마음을 사모하는 마음, 주의 말씀을 사모하는 마음, 주의 말씀을 갈망하고 열망하고 사랑하는 마음, 주의 말씀을 향한 주림과 목마름을 주소서. 주림과 목마름을 주소서. 애통함을 주소서. 심령의 가난을 주소서. 아레라 칸니엘라 메시라 바르바라라 아르니드 겔레 테레제다라 카샤드랄라 두아타스. 내 마음에 가난 주소서. 심령의 가난 주소서. 애통케 하소서. 주리고 목마름 주소서. 말씀을 향한 주리고 목마름 주소서. 목마름을 주소서. 주여 내 영을 살려주세요. 내 영을 살려주소서. 살려주소서. 마른 뼈 생기를 불어넣어 주시는 주님, 내게 새 힘을 주시고 절망한 나에게 새 힘을 주소서. 용기를 주시고 나를 핍박하는 자로부터 지켜주소서. 나를 박해합니다. 핍박합니다. 나를 괴롭힙니다. 주여 나를 지켜주소서. 그 모든 훼방으로부터 나를 지켜주소서. 나를 지켜주소서. 주여 나에게 열망을 주소서. 주의 말씀을 향한 열망을 주시고 나로 나로 깨닫게 하소서. 가르쳐 주세요. 가르쳐 주소서. 성령님 가르쳐 주세요. 온전히 쉽게 가르쳐 주세요. 쉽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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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려주세요. 쉽게 가르쳐 주세요. 배움의 열망을 주세요. 배움의 열망이 끊어지지 않게 하소서. 끊임없이 주의 말씀 사모하여 그 말씀 사랑하여서 그 말씀 매달리고 그 말씀 붙잡고 말씀이 없이는 살 수 없게 하소서. 도저히 살 수 없게 하소서. 기도 없이는 도저히 견딜 수 없게 하소서.
성령님의 감화 감동 없이 한순간도 살 수 없게, 견딜 수 없게 미쳐버리게 하소서. 주여 높게 때라봐. 주여 라케드라 옛나라
아라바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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너는 살려고 애쓰는구나. 너는 내 아들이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내 눈에 네가 사랑스럽구나. 내가 너를 인정하노라. 주여, 이렇게 되기 원합니다. 우리를 만들어주소서. 빚어주소서. 빚어주소서. 내 마음을 넓혀주시면 주의 계명의 길로 달려갑니다. 달려갑니다. 힘을 더하여 주소서. 다리에 힘을 주소서. 주님께로 달려갑니다. 뛰어갑니다. 게으름을 멀리하게 하소서. 안일과 나태와 퇴보와 게으름을 멀리하게 하소서. 주여, 게으름의 영이 나에게 오지 않도록 지켜주소서. 내 마음 분발케 하소서. 열심을 주소서. 열심을 주소서. 열심을 주소서. 주여, 주님을 향한 불타는 사랑이 식지 않게 계속 불 주세요. 첫사랑, 처음 사랑이 식지 않도록 계속 불 주소서. 주님이 불 주셔야 됩니다. 주님이 불을 주셔야 돼요. 활활 타게 하소서. 식지 않게, 꺼지지 않게 계속 불 주시고 기름 부어주시고 기름을 활활 부어주세요. 활활활활 부어주세요. 들불처럼 타게 하소서. 주여, 주여, 기름 부어주세요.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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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오늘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세요. 주여, 믿고 구한 것, 주여 구한 것 받은 줄로 믿는 믿음을 더하여 주세요. 주여, 믿음을 더하여 주세요. 믿음 더하여 주세요. 믿음 더하여 주세요. 지름길을 보여주세요. 주여, 주의 도의 지름길, 첩경을 보여주세요. 쉬운 길, 빠른 길, 주여 효과적인 길, 지름길을 보여주세요. 그 길로 달려갑니다. 돌아가지 않게 하소서. 빙빙 돌지 않게 하소서. 주여, 방황하지 않도록 지름길을 환히 보여주소서. 초단거리 주님께로 나갈 수 있는 지름길을 보여주시고 다리에 힘을 주셔서 뛰어가게 하소서. 달려가게 하소서. 달려갑니다. 달려갑니다. 눈에 훤히 보이게 하소서. 우리 눈에 푯대가 선명히 보이게 하소서. 내 눈에 촛대가 선명히 보이게 하소서. 푯대가 보입니다. 스데반 집사, 예수님 서신 걸 보았어요. 주여, 아버지 두 팔 벌려서 우리를 맞이하시는 것 보게 하소서. 푯대를 보게 하소서. 달려갑니다. 달려가요. 주여, 돌이킵니다. 나를 돌이키소서. 깨닫게 하소서. 통회하는 마음 주시고, 주여, 내 안에 얽혀있는 미련한 것 다 끊어주세요. 마음에 미련한 것이 얽혀있어요. 다 끊어주세요. 다 끊어주세요. 주여, 우리 가정의 역사는 불신의 영 다 쫓아주세요. 내 자식, 내 남편, 내 부모 형제, 주여 착한 마음 주시고 믿음을 주세요. 믿음을 주세요. 눈을 뜨게 하소서. 귀를 열어주소서. 돌이키소서. 깨닫게 하소서. 주여 은혜 주세요. 은혜 주세요. 긍휼 주세요. 주여 믿음 주세요. 믿음 주세요. 죄인임을 깨닫게 하소서. 주님이 없이 한순간도 살 수 없는 마음 주세요. 아버지 주세요. 그 마음 주세요. 그 마음. 완악한 마음을 제가여 주세요. 마음의 할례를 행하여 주세요. 마음이 옥토밭 되게 하소서. 옥토밭이 되게 하소서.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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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밀알이 되고 산순교할 수 있도록 산순교의 영 부어주세요. 사람은 할 수 없어요. 주님은 할 수 있어요. 저는 할 수 없어요. 주님은 할 수 있습니다. 저는 하지 못하나 주님은 하십니다. 채워주세요. 채워주세요. 이 험한 세상 슬픔과 음란과 패역함 가득한 이 세상, 사악함과 어리석음으로 가득한 세상, 주여 기쁨의 기름을 부어주사 즐거움으로 살아가게 하소서. 즐거움으로 살아가게 하소서. 주여 이 패역한 세대, 주여 죄악이 관영하는 세상, 죄악의 물결이 넘실거리는 이때 주여 주님 보혈의 망토로 지켜주세요. 보혈의 막을 쳐주세요. 빛의 장막으로 덮어주소서. 불성곽이 되어 지켜주소서. 주여 이 죄 많은 세상 불기둥 구름기둥으로 우리를 인도하소서. 우리가 있는 곳이 고센 땅이 되게 하소서. 고센 땅이 될지어다. 고센 땅이 될지어다. 항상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그 빛 가운데 거하게 하소서. 예수 안에서 조금 더 떠나지 않고 예수님 안에 머물게 하소서. 예수님 밖에 나가는 건 지옥입니다. 예수님 밖이 지옥이에요. 성령님 밖, 말씀 밖에 나가지 않도록 주님 안에만 거하게 하소서. 주님 안에 머물게 하소서. 주님 안에만 있게 하소서. 주님 말씀 안에만 머물게 하소서. 주여, 주여. 주의 주님 안에 거하는 것이 소망입니다. 소원입니다. 절대 주님 떠나지, 떠나기를 원치 않아요. 다시는 슬픔과 고통 속에 살기를 원치 않습니다.
다시는 옛 생활로 돌아가고 싶지 않아요. 다시는 지긋지긋한 세상, 주여 다시는 그 생활 반복하기를 원치 않습니다. 진흙탕 속으로, 구덩이 속으로 다시 들어가기를 원치 않아요. 옛 생활 지긋지긋합니다. 끔찍합니다. 지난날의 생활 그걸로 족합니다. 주여 뒤도 돌아보지 않아요. 뒤도 돌아보지 않아요. 주여 오직 앞만 보고 달려가요. 푯대를 더 선명히 보여주세요. 우리 눈앞에 푯대가 더 선명하게 보여주세요. 주여, 주여 그 푯대 내 마음 주님으로 향하게 하소서. 세상 탐욕으로 향하지 않게 하소서. 내 눈을 돌이켜 허탄한 것 보지 않게 하소서. 주의 말씀으로 내 영을 살려주세요. 예수님의 말씀 위에 서게 하소서. 그 말씀 위에 서게 하소서. 반석 위에 집을 짓게 하소서. 반석 위에 주초를 놓은 자 되게 하소서. 다시는 말씀 밖에 나가기 원치 않아요. 다시는 마귀의 조롱거리가 되고 마귀에게 멸시받고 마귀에게 눌리고 마귀에게 속고 마귀에게 끌려다니는 삶 지긋지긋합니다. 어둠 속에서 헤매는 삶 지긋지긋해요. 주여, 주여. 오직 주님의 인자하심을 바랍니다. 주의 자비를 바랍니다. 주여, 주여. 우리를 미워하는 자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우리를 핍박하고 박해하고 고문을 가하고 악한 말을 하고 주여 바라바랍니다. 주여 그 모든 마귀의 공격으로부터 우리를 지켜주시니 감사합니다. 지켜주소서. 흔들리지 않게 하소서. 내 마음이 흔들리지 않게 하소서. 바람이 흔들리는 갈대처럼 되지 않게 하소서. 굳게 하소서. 내 마음 지켜주소서. 양다리 걸치지 않게 하시고 두 마음 품지 않게 하소서. 두 마음 품지 않게 하소서. 주여 내 마음 반석같이 하소서. 정금같이 하소서. 주여, 주여 내 마음 지켜주세요. 마음을 지켜주세요. 마음을 지켜주세요.
묵은 땅을 기경합니다. 돌적밭이 되지 않게 하소서. 길가가 되지 않소서. 돌적밭, 가시덤불에 덮인 주여 황무지가 되지 않게 하소서. 옥토밭으로 만들어주세요. 옥토밭으로 만들어 주옵소서. 부지런히 부지런히 묵은 땅을 기경합니다. 주여 힘을 더하소서. 세상 염려와 재리의 유혹과 욕심이 들어와서 말씀을 막아 결실치 못하게 되는 비극이 일어나지 않게 하소서. 세상 염려로부터, 재리의 유혹으로부터 지켜주소서. 욕심으로부터 지켜주소서. 말씀에 쪼개지고 부서지고 깨지게 하소서. 주여, 주여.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삶 완전히 자가 죽게 하소서. 천국 바보 되게 하소서. 천국 벙어리 되게 하소서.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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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주님을 원망하는 어리석은 자 되게 되지 않게 하소서. 주여, 주여, 뿌리가 없어서 환난이나 핍박에만 넘어지는 자 되지 않게 하소서. 뿌리를 굳게 하소서. 뿌리를 깊이 박게 하소서. 깊이 박게 하소서. 주여, 뿌리가 깊어지게 하소서. 환난이나 핍박 거뜬히 이길 수 있도록 힘을 더하여 주소서. 힘을 더하여 주소서. 오늘 충성케 하소서. 오늘 최선 다하게 하소서. 주여, 말씀을 듣고 깨달아 인내로 결실하는 자 되게 하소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결실하는 자 되게 하소서. 달란트 온전히 감당하여서 다섯 달란트에서 열 달란트 남기는 지혜로운 종이 되게 하소서. 최선을 다하게 하시고 전심전력의 영, 최선의 영, 주여 지혜를 더하여 주사, 부지런한 영을 부어주사 주님 마음 기쁘시게 하고 칭찬받게 하소서. 주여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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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배 결실 맺을지어다. 백 배 결실 맺을지어다.
주여 감사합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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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한순간도 기도 없이 살 수 없게 하소서. 단 하루도 말씀 없이 살 수 없게 하소서. 살지 살 수 없게 하소서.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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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온전히 이루는 것만이 즐거움이 되게 하소서. 그것이 기쁨이 되게 하소서. 그것이 소망이 되고 즐거움이 되게 하시고, 그것이 목표가 되게 하시고, 그것이 보람이 되게 하시고, 그것이 낙이 되게 하소서. 아버지의 뜻을 행하고 그것을 온전히 이루는 것, 그것이 삶의 전부가 되게 하소서. 나머지 시간 낭비하지 않도록 지켜주소서. 할렐루야. 자, 여러분 수고하셨어요. 오늘도 승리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사랑스러운 아들, 나의 기뻐하는 딸, 주여 감사합니다.
아멘.
주님이 우리 기도를 받으십니다.
아멘.
나의 입술의 모든 말과 나의 마음의 묵상이 주께 열납됩니다.
아멘.
여러분 수고하셨어요. 오늘도 기도해서 기쁩니다. 행복합니다.
아멘.
자, 오늘도 꿀잠 주무세요.
아멘.
주께서 사랑하는 자에게 잠을 주시는도다.
아멘.
우리가 잠잘 동안에 주여 불성곽이 되어 지켜주세요.
아멘.
대통령 위해 기도 많이 하라. 대통령과 함께하는 자 복을 주리라.
음,
총선 위해 기도하라.
음.
주여 되게 기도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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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하라.